급박하고 긴장감 넘치는 상황에 누가 다가와서 쫄았는데 알고 보니 착한 편. 낑낑낑낑낑낑. 얘들아, 괜찮니? 네. 흔한 클리셰 설정 이런 거구나. 가만히 있어도 정신 나간 살인마랑 얽힘. 보통 근데 가만히 있는 경우는 잘 없는데, 이런 살인마 나오는 영화나 그런 거 보면은 주인공네 파티가 항상 뭔가 민폐스러워요.
안아줘요.
살짝 그 민폐스럽고 딱히 막 엄청 막 진짜 죽을 정도로 죄를 짓는 건 아닌데 그냥 약간 좀 꼴보기 싫은 짓을 많이 해.
안아줘요. 안아줘요.
가만히만 있진 않아. 진짜 가만히만 있는데 쫓아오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 거의 없고 보통 좀 꼴보기 싫은 짓 많이 하고, 특히 이제 커플들이 그 아무 데서나 막 그런 걸 해요. 쟤네는 왜 여기서 저러냐 약간 이런 그 안타까운 마음이 막 들 때 이제 갑자기 도끼가 날아오거나 뭐 톱이 날아오거나.
무다움이 안 보여. 추격전은 무야호인가요?
무야호.
무조건 나옴. 숨바꼭질이나 추격전은 무조건 나옴. 이게 이제 클리셰라기보다는 이게 없으면 공포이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이게 제일 무섭거든. 내가 누가 내가 숨어있는데 누가 날 찾고 있는 상황이나 내가 도망가고 있는데 누가 날 쫓아오는 상황이 이거보다 무서울 수 있는 게 사실 거의 없어. 이거는 어떤 식으로든 아무리 짧게든 꼭 나와. 꼭! 이거 없는 거는 아예 없는 것 같아. 아, 두두문에는 없나? 숨바꼭질이나 추격전? 어, 그러게. 두두문에는 숨바꼭질 추격전이 없네. 와, 역시 두두문. 클리셰를 극복한 최고의 공포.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요거는 잘 없기 때문에 요걸로 고를게요. 아, 요거 있죠. 어, 무조건 본인 눈으로 확인해봐야 직성이 풀리는 주인공. 이 위급한 상황에 핸드폰 안 씀. 이거는 뭐 이해가 되는 부분이 좀 있어요. 위급할 때 막 카메라 찍으면 된다 뭐 이렇게 하는데, 보는 사람 입장이지 약간 그 상황이 되면은 그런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을 것 같고, 막 손이 떨려가지고 핸드폰 또 막상 중요할 때 막 터치 잘 안 되고 그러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약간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좀 빡쳐요. 여기는 좀 빡쳐. 뻔할 때가 있어. 진짜 궁금해가지고 한번 확인해야 될 상황이 있고, 진짜 여긴 무조건이야. 야, 여기 열면 무조건 귀신, 뭐 살인마 무조건 나오는데 그거를 꼭 봐야겠대. 그거를 꼭 봐야겠대. 그리고 보통 이럴 때는 항상 이렇게 위에 천장 이런 데 있어가지고 올라가면 못 내려오는 곳을 도망갈 계획을 안 세우고 열어요. 나갈 계획을 세우고 열던지. 개빡쳐. 이게 진짜 답답하고 짱나죠. 가야 직성이 풀려. 처음엔 코빼기도 안 보이다가 갑자기 눈앞에서 갑툭튀하는 귀신들. 샤워하면 죽는다. 이거는 이 영화만 그런 거 아니야? 사이코. 삐 삐 삐. 야! 이거 유명한 장면이죠, 이거? 근데 이거는 그냥 이 영화만 그런 거 같고, 이 장면이 너무 유명해서 클리셰처럼 그런 거지. 샤워하면 죽는 공포영화가 맞나? 그죠? 이거는 잘 모르겠네.
이것도 잘 모르겠어. 처음엔 코빼기도 안 보이다 갑자기 눈앞에 갑툭튀한다? 아, 근데 이거는 이제 영화가 이제 후반으로 넘어가면은 아무튼 귀신이 나와야 되긴 하니까, 그죠? 이게 그 영화별로 숨 참는 시간을 되게 길게 주는 게 많아요, 요즘 같은 경우는. 왜냐면 사람들이 이제 좀 적응이 돼가지고 이쯤에서 나오겠지? 거기서 나오면 이제 너무 자존심 상하는 일이기 때문에 엄청 길게 참아요. 끝까지 참아. 그러다 마지막에 막 갑자기 나오고. 그래서 그런 거 얘기하는 것 같아. 애들 말 절대 안 믿음. 악역을 피해 숨어있는데 귀신같이 쫓아와서 공격함. 이것도 둘 다 너무 저건데? 그냥 영화 하나 아니야? 저는 오히려 애들 말 믿어가지고 무서운 영화가 더, 더 무섭던데? 숨어서 쫓아와서 공격하는 거는 이것도 당연한 거라 가지고 <laughs> 이거를 클리셰라고 하기에는 그냥 너무 당연한 그거예요. 그죠? 클리셰라고 하기에도 민망할 정도 당연해. 사람은 숨을 쉼 거의 이 급이야. 당연히 쫓아와야지. 그럼 안 쫓아가? 악역인데? 그럼 쫓아가야지. 그럼 도망가면 내비둬? 그러면 안 무섭잖아. 어, 이거, 이걸로 갈게요. 그래도. 악역이 알고 보니 주인공 일행 중 한 명이거나 착해 보이던, 아, 귀신 하나도 안 무섭다고 허세 부리는 놈. <laughs> 이거 두 개는 약간 좀 클리셰 느낌 난다. 이게 이제, 이제 김선바. 이런 애들이 이제 제일 먼저 죽죠. 야, 귀신이 어디 있어?
First blood.
저는 그런 거 안 믿어요.
Double kill.
야, 안전하다는데?
Triple kill.
요즘 세상에 그런 게 어디?
Quadra kill.
이거는 이제 요즘은 좀 안 할라 그래요. 왜냐면 처음 이런 걸 봤을 때는 엄청 충격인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한번 뒤통수를 맞으면 사람이 안 맞기 위해서 머리를 굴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본단 말이야. 이 중에 누가 범인일까. 이제 그래서 이게 오히려 너무 뻔해져가지고 요거는 이제 한두 번 당하면 이제 거의 안 나와요. 거의 안 나오고 얘는 근데 맨날 나오죠. 지금 저만 안 무서운 거 아니죠? 이런 캐릭터는 어디에 있어도 별로 안 어색하고 그렇게 메인 스토리랑 연관이 없어가지고 하나 넣어주면 편해. 자기 안 무섭다 하는 애들. 똘똘 뭉쳐도 모자랄 판에 무모하게 혼자 돌아다님. 상황 파악 못하고 장난이나 호구짓 하는 <laughs> 트롤 동료. 아까 걔네 안 무서운 애. 어, 안 무서운 애인데 한술 더 떠가지고 이 경우에 이제 첫 킬이 났어요. 첫 킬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상황 파악 못하고 계속 난리 피는 거죠. 귀신 있으면 나도 죽여봐! 이리 와봐! 나까지 죽여봐! <laughs> 내가 귀신이면은 얘 살려놔요. 그래야 전멸시키기 편해. 귀신도 좀 전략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이렇게 나댄다고 감정에 치우쳐서 바로 죽이면 좀 아쉬워. 얘를 내비두면은 알아서 자멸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손 안 대고 코 풀 수가 있는 거야. 여기 냅두면은 일단 얘는 아마 주인공 일행한테 죽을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의 칼을 아껴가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트롤 애들 이런 게 좀 짜증나는 거야. 공포물 볼 때 이제 화가 나는 거. 왜 혼자 저러지? 근데 저는 롤 하면서 그런 걸 이해하게 됐어요. 사람이 극한 정신 상태에 몰리면 <laughs> 이상한 짓을 아무렇지도 않게 한다는 거. 자기의 생존에 불리한 행동을 마구마구 한다는 걸 저는 롤을 보고 알아가지고 좀 이해가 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냥 더 짜증나는 상황 월드컵이 맞네. 근데 이것도 좀 짜증나. 이것도 좀 짜증나는데 너무 둘이 비슷해가지고 일단 이걸로 할게요.
아, 급박하고 긴장감 넘치는 상황에 누가 다가와서 쫄았는데 알고 보니 착한 편. 전자기기는 무조건 망가짐. 아, 이거 많이 나오지. 이거 여기까지는 현악기 소리 낑낑낑낑낑낑 하면서 문 벌컥 열리고 갑자기 음악 딱 멈추고 이 아저씨 사람 좋게 웃으면서 얘들아 괜찮니? 괜찮아? 네. 낑낑낑낑낑낑. 얘들아 괜찮니? 네. 어, 요런 상황. 그쵸. 약간 좀 무섭게 생겨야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역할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무섭게 생겨야 아, 이 사람 딱 봐도 이거 범인이다 이런 느낌인데 알고 보니 반전 요 느낌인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이제 착하게 생겨가지고 문 여는 순간 탈락입니다.
근데 옷에 핏자국 튀어있는 거 클로즈업.
<laughs> 네 하고 눈길 약간 아래로 내려왔는데 옷자락에 피.
윗목.
그리고 전자기기가, 그쵸, 공포물 만드시는 분들이 아는 거죠. 전자기기가 있으면 사람이 사실 무서울 게 없어요. 전화 한 통 아니면 뭐 어? 인스타 스토리에 올려. 지금 귀신이 왔어요. 근데 인스타 스토리에 올리면 <laughs> 아무도 안 오겠다. 아무튼 전자기기 무너지는 거, 아, 망가지. 이거 근데 필수야. 이거는 클리셰라기보다는 전자기기가 멀쩡히 작동을 하면은 무섭기가 좀 힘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건 어쩔 수 없이 그냥 인정을 해야 돼요. 공포니까 라고 봐줘야 되는 부분이야. 어떻게 맨날 전자기기가 무너지, 망가지지? 라고 의심을 품으면 좀 그래. 공포라는 게 <laughs> 일단 외부랑 연락이 되는 순간 별로 안 무섭고, 설령 뭔가 어떻게 된다 하더라도 신고를 해놓으면 얘가 잡히겠지 하는 그런 게 있어서 공포감은 안 들어. 요게 이제 공포 클리셰인가 아닌가. 어, 흔한 클리셰. 달려가도 되는데 차를 탐. 처음부터 창문 깨고 나갈 생각을 안 함. 근데 이건 이해해줘야지. 영화에서나 이렇게 창문 깨고 나가지 실제로 창문 이렇게 안 깨져요. 이거는 설탕으로 만든 창문이야. 우리가 창문 깨면 다 찢어져. 학교에서 창문 깨지는 거 봤을 텐데 이렇게 이쁘게 안 깨지고 이런 식으로 깨져요. 이건 이해해줘야지. 진짜 극한 최후의 최후의 하는 게 창문 깨고 나가는 거고, 이거 엔간해선 몸으로 잘 못 겜. 사람이 사람이 창문을 깔끔하게 이렇게 영화처럼 이렇게 하면은 진짜 여기 다 박힐걸요? 그래서 이거는 좀 이해를 해줘야 되고, 차는 차 타는 건 난 괜찮아. 근데 시동이 안 걸리고 <laughs> 이거 이거 뭔지 알죠? 이게 그 차키 넣는데요? 그러면 쿵 이거, 이거 뭔지 알죠? 이게 흔한 클리셰지. 뛰어가도 되는데 차를 타는 거는 이제 큰 그림을 그리는 거죠. 아니 이건 난 이해를 해. 차 타는 건 이해를 하는데 이게 이게 이제 심장이 막 좁아져. 그거 보고 있으면. 이거 <laughs> 어 이거 난데? <laughs> 이거 난데 이거? 이거 순돌분이 만든 건가? 감당도 못하면서 악령을 불러냄. 뒤돌아보면 바로 지금. 아 이건 근데 좀 무섭다. 이 사진 너무 무서운데? 무서워서 나 빨리 그냥 넘길래.
오? 주인공을 죽이려다 역관광 당하는 악역. 경찰이 제일 쓸모없음. 근데 이것도 이제 공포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죠. 경찰이 와서 그냥 귀신이나 뭐 살인마를 제압을 해버리면 공포심을 주고 싶지만 그냥 끝나요. 그냥 뭔가 여기서 만약에 경찰이 제의를 한다? 정부 홍보용 영화 같은 멋진 경찰 막 이런 경찰물이 돼버려. 그래서 경찰물을 제외하고는 엔간하면 경찰은 다 일을 잘 못해요. 답답함을 유발하는 존재로 많이 나와. 그리고 이거는 약간 공포보다는 저거 아니야? 배틀물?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차라리 이게 더 공포에 가까운 게 아닌가. 빨리 나갈 생각은 않고 서로 한바탕 싸움. 이것도 답답하죠? 막상 하나도 도움 안 되는 잘난 척하는 싸가지들. 약간 좀비물이다 이거. 좀비물에서 이제 그룹이 모였을 때 인간 군상이 보여주는 어, 그런 모습들. 나갈 생각 안 하고 서로 한바탕 싸움. 이 짓거리 하고 있고 도움 안 되는 싸가지. 도움 안 되는 싸가지는 결국 죽어서 이제 보면은 얘 죽겠다 이래가지고 <laughs> 괜찮고, 다 같이 싸우면은 좀 가슴이 답답해지죠. 이거 볼 때가 좀 답답한 듯? 서로 싸울 때. 기껏 조심하라고 경고해줬더니 주인공보다 먼저 앞질러 나가면 죽음. 경고는 그냥 안 듣지. 경고 들으면 영화가 오 분에 끝나요. 예를 들어 뭐 컨저링 같은 거. 아, 이 집 사고가 있어서 싸게 나왔어요. 근데 조심하세요. 싼 데는 이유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안 가죠. 그럼 영화 끝나. 뭐 곤지암. 야, 거기 병원에 귀신이 있대. 조심해. 아, 그래? 그럼 집에 있어야겠네. 끝남. 야, 거기 돌아다니면 살인마가 돌아다니는데 가지마. 아, 그래? 끝남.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요거. 폐가에서 <laughs> 생각보다 깨끗한데. <laughs> 아, 약간 괴식 먹고 생각보다 맛있는데? 이거 하는 것처럼 폐가 가가지고 어, 생각보다 깨끗한데? 여기 거기 아니야? 아오니네 집 아니야? 여기 깨끗해. 여기 뭐 하나도 없어. 여기 생각보다 깨끗해. 맞아 맞아. 주인공 말 더럽게 안 듣고 부정하는 사람들. 이것도 이제 공포만의 클리셰는 아니라 가지고 요걸로. 누가 봐도 열면 안 되지만 주인공 일행 때문에 열리고야 마는 악령 봉인함. 다른 일행은 몰살되고 커플만 살아남. 내가 본 영화들은 보통 커플이 많이 죽던데 이건 반대 아니에요? 아, 원래 커플이었던 애들은 먼저 죽고요. 그 상황 속에서 억지로 그 이제 커플이 된 애들은 걔네는 좀 살아남어. 그러니까 원래 커플이었던 애들은 뭔가 좀 재수가 없어. 걔네들은 뭔가 뭔가 재수 없는 역할을 많이 하고, 여기서 이제 갑자기 커플이 된 애들은 숭고한 사랑인 것처럼 <laughs> 그렇게 나와요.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인간에 대한 믿음 뭐 이런 거. 악령 봉인함. 근데 이거는 열려야만 공포 영화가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고, 어, 중간에 커플 된 애 살아남는 건 좀 멍 때리거나 방심하면 바로 죽는다. 얼짱 남자와 여자는 제일 먼저 죽음. 헬창 포함. 아, 이것도 약간 몸 좋은 사람 일바로 죽어요. 왜냐면 물리력으로 극복이 안 되는 적이다를 보여주기 위해서 몸 좋은 사람을 제일 먼저 없애버리는 거죠. 이게 많은 것 같아요. 벙, 멍 때리거나 방심하면 근데 죽을 수밖에 없어. 괴물이 있는데 멍 때리면 안 돼. 이거는 클리셰라기보다는 그냥 당연한 거. 뭔 일이 나도 <laughs> 방송은 무조건 한다.
이거 이 느낌 뭔지 알아? 뭔 일 일어나도 아, 희한하게 방송은 계속 하고 있어. 티비 틀면 막 뉴스 나온다? 낯선 장소는 반드시 일이 터짐. 미리 터져야 공포니까. 요거 이제 여기서 제일 빡치는 걸 골라보겠습니다.
오?
아 진짜 저건 좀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거. 저는 이거요. 무조건 확인해봐야 되는 거. 이미 초반이 아니야. 후반이고 진짜 열면 죽어. 얘 죽으면 막 끝나는 그런 상황인데 억지로 긴장감을 주는 거야. 억지로. 이미 주변 사람들 막 많이 죽었어. 많이 죽어서 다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억지로 공포심 유발시키는 거야. 이거 짜증남. 추격전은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되고요. 이것도 이제 약간 뭔가 뻔하죠. 뻔한데 뻔한 걸 알기 전까지는 긴장을 할 수밖에 없어. 짜증이 나는. 그죠? 뭔가 자존심이 상하는 거죠. 아 이거에 내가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는 안 싸우는 영화가 한번 있으면은 그것도 좋을 듯? 안 싸우는 영화 재밌을까? 자기들끼리 <laughs> 갈등이 없어. 그러려면은 뭔가 그냥 가족이어야 될 듯? 아니면은 뭐 회사 직급이 명확한 그런 회사, 아니면 뭐 군대? 뭐 그런 데서 뭐, 뭐 이런 일이 생겼어. 근데 가족이 제일 말 잘 들을 것 같고, 회사나 이러면은 어? 막 귀신 나 사람 죽이는데 뭐 부장님이고 뭐고 알게 뭐야, 그죠? 그래서 좀 안 될 것 같고, 가족끼리도 또 연락 싸우는데 안 싸우는 그런 상황이 있을까? 어떻게 해야 안 싸우지? 스님 다섯 분? 절에서 일어난 좀비 사태.
스님 일 주지 스님만 안 계셔도 내가 주지가 될 수 있어. 느낌표.
다섯 명 이상이 모였는데 안 싸우는 방법이 없다. 왜냐면 그 나루토 명언 있잖아요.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꼭 쓰레기 같은 사람이 있다고.
동자승 스님 부처님의 말씀.
이거 무슨 일이 일어나도 방송은 한다. 방송은 근데 굳이 해야 되나 싶기도 해요. 내가 방송을 해서 그런가 봐. 이거 고르겠습니다. 방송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왼쪽 오른쪽 합하면 선바냄인가요?
하나도 안 무서운데 방송은 한다. 그런 거 하면 몇 명 볼까? 궁금하다.
선바님 길 가다 귀신 보면 방송 안 하실 건가요?
귀신 계속 있나요? 귀신한테 인터뷰 요청해도 되나? 방송을 키면 사람이 이렇게 된다니까? 봐봐, 미친 생각 하잖아요. 집에 가야 되는데 방송 키면 안 된다니까? 방송 키면 생존율이 너무 내려가요. <laughs> 방금 진심으로 한 생각이었는데 미친 생각이잖아. 죽잖아. 언제부터 귀신이 되셨나요? 혹시 지금 죽이고 싶은 살아있는 사람이 있나요? 뭐 이런 거 물어보고 싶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차를 타는 거 자체는 나는 괜찮은데 이거 이거 떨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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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를 안 했으면 좋겠어. 한 번에 탁 타고 가는 거 <laughs> 멋있을지도. 경찰 대 커플. 근데 이것도 좀 답답하긴 해. 너무 답답한 경우는 좀 짜증나서 이거 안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쓸모가 없는 게 약간 뭐 그런 거지. 한 칸 정도 앞에 두고 경찰이 후레쉬 같은 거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한 바퀴 슉 돌아요. 딱 바로 옆에 살인자가 이렇게 숨어 있어. 근데 딱 거의 앞까지 딱 가가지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돌아가는 거. 그때 막 화가 나. 아니 좀만 더 성의껏 보라고. 그거 그게 좀 짱나네. 아, 짜증나. 감당 못하면 악령을 불러냄. 이거 <laughs> 악령 부르면 감당 못하면서 왜 불러내는지 모르겠네. 참 이해가 안 가요, 그죠? 이거 저냐고요? 네, 이거 저예요. 얼굴 짱 길어. <laughs> 이거.
너무 닮아서 진짜 진짜인 줄 아는 사람들 있어요 크크크.
아니 이거 저 맞다니까요? 이거 저예요. 어, 이거 나라니까? 저예요 이거. 아니 나라니까 이거? 아니 어, 어 깜짝이야. 아, 잘못 눌렀어. 아 깜짝이야. 저예요. 예, 진짜 나라니까? 진짜 나라니까? <laughs> 아, 왜 이렇게 못 믿어? 어, 아니 진짜 나예요. 진짜 나야.
진짜 헷갈리는데 진짜 정상이에요?
아니 진짜 나라니까. <laughs> 오? 아 이거 본인 눈으로 무조건 확인해봐야 되는 거. 둘이 약간 비슷해. 얘도 이제 지가 뭐 확인할 게 있는 거야. 진짜 자기가 뭐 확인할 게 있는데 남들한테 말하면 남들이 무시하거나 가지 말라 그럴까봐 혼자 슬쩍 빠져나오는 거. 둘이 살짝 비슷한데 이 사람은 표정이 뭔가 해낼 것 같은 표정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표정이 다락방 여는 순간 <laughs> 악령한테 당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안 열었으면 좋겠어. 여기는 내가 약간 뭔가 응원하게 되고 여기는 말리고 싶어. 그래서 <laughs> 여기 다강이네요. 이게 여러 가지 상황으로 좀 빡치는 것 같아요. 급박하고 긴장감 넘치는 상황에 누가 다가오면 일단 쫄려. 근데 이건 안 봤으면 좋겠어. 이걸 안 보는 게 제일 중요해. 이거. 결국 이제 결승전은 억지로 사람 짜증나게 하고 답답하게 하는 그런 장면들, 그죠? 제발 이제 영화에서 좀 안 봤으면 좋겠는, 너무 좀 억지 느낌이 나는 그런 장면들. 억지로 열어보기. 억지로 이거. 근데 열쇠 넣는 건 좀 못, 못하겠 수도?
주인공.
표정이 너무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기 때문에 요걸로 해서 요게 우승. 공포 클리셰. 우와! 와, 나 이거 순위권에 있는데? 감당도 못하면서 악령 불러냄. 나 순위권에 있는데요?
선바님이 어디 있어요?
죄송해요. 없어요. 아니요? 없어요.
아 있었는데.
네, 없어요 그냥.